시간이 좀 되니까 뭐 짤막하게 초미니 특강 하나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세력주 같은 경우 평단가를 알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근데 세력들은요, 평단가를 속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안 떨어뜨리고 매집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 거를 잘 보시면 알 수 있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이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무조건 올린다고 생각하면은 오산이에요. 물론 바닥에서 끊임없이 매집하고 올리는 종목도 있지만은 이런 종목보다는 평단가를 맞춘다는 거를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평단가를 맞춰서 수익을 내면 되잖아요. 돈이 많으면 뭐 얼마든지, 그쵸? 내가 예를 들어서 1억이 있어. 그러면은 100만 원씩 사면은 100번 살 수 있잖아요. 절대로 손해를 안 보는 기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laughs> 이거를 여러분들이 들으면 세력들의 평단가를 어떻게 맞추는지 조금 인사이트를 얻을 수가 있죠. 예를 들어 내가 1억이 있어. 그럼 100만 원으로 몇 번 살 수 있어요? 100번. 어떤 종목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요즘 이슈가 되는 종목들을 산단 말이에요. 뭐 2차전지 종목들을. 얘를 100번 나눠가지고 계속해서 사다 보면은 만약에 계속 떨어진다고 쳐도, 계속 종목이 떨어진다고 쳐도 돈이 많으면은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면 되잖아. 그쵸? 평단가가 낮아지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이게 값이 싸지니까 살 수 있는 똑같은 돈으로 100만 원씩 산다고 해도 언젠가는 살 수 있는 종목이 개수가 늘어난단 말이죠. 그러면 몇 종목 더 살 수도 있는 거고, 예를 들어서. 어쨌든 쭉 이렇게 하다 보면 평단가가 처음엔 여기였지만은 평단가가 점점점 내려가겠죠. 그렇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상폐될 종목 아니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많죠. 언젠가는. 차트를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여기서부터 사기 시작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꼭대기서부터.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샀다고 해요. 일주일 하면은 1년이면 52주죠. 1년 동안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꼭대기니까 2022년 꼭대기서부터 계속해서 샀다고 생각해 보세요. 떨어질 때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평단가도 뭐 계속 사게 되면은 뭐 점점점 내려오겠죠. 그렇죠? 똑같은 뭐 3분의 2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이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언젠가는 종목이. 삼성전자 안 가면 뭐 우리나라 주식 다 안 가는 거죠. 그러면 평단가도 따라서 내려오는 거고, 주식에서 망하는 거는 욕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욕심 때문에. 제가 초보자분들한테 주식 어떻게 하고 물어보면 저는 항상 월급 하듯이 절대로 안 망할 종목, 그런 종목을 그냥 한 달에 100만 원씩 사라. 그럼 언젠가 올라갈 거다. 당연히 수익이 나겠죠. 절대로 주식으로 망할 수가 없는 거죠. 주식해서 돈 못 버는 거는 전부 다 뭐예요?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한 번에 수익을 빵 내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뭐 10년이 될지 20년이 될지 몰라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고수가 돼가지고 하려면은 가장 쉬운 방법은 그거잖아요. 계속 100번이 넘어가면 그냥 10번 나눠서 사는 걸로 한번 해보세요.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세력들도 마찬가지죠. 물론 여기서부터 이렇게 사는 바보 세력은 없겠지만 평단가가 중요한 거예요. 평단가가. 주식에서는 평단가가 중요하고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계좌가 중요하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타점을 잘못 잡으면은, 물론 타점을 잡아서 한 번에 들어가서 수익 내는 경우 많지만은 그러려면 무던히 연구를 많이 해야 되고, 중요한 건 평단가고 종목이 아니에요. 어떤 종목이 올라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계좌가 수익이 나느냐 이거죠. 100만 원씩 10종목으로 나눠서 이런 식으로 10번을 샀어요. 그럼 그 중에 한두 종목은 급등하는 종목이 있을 수밖에 없죠. 제대로 타점만 해서 들어가면. 그리고 계좌가 수익이 나면 팔면 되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제 기다려야 되겠지. 그래서 철저하게 분할 매수, 그 다음에 계좌가 수익이 날 때까지 기다린다면 절대로 주식에서 손해를 볼 수가 없어요. 보려고 노력을 해도 손해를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주식에서 수익이 안 나는 이유는 욕심 때문에 그런 거죠. 욕심 때문에. 빨리 수익을 내려고. 물론 뭐 단타나 이런 거는 빨리 수익을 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지만은 내가 전업 투자자자 이러면 일단은 그래서 세력들은요, 절대 급하지 않고 돈이 많아요. 시간이 많고 돈이 많아요. 그러니까 시간 많고 돈 많은 사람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세력들은 돈 많고 시간 많어. 여러분은 돈 없고 시간 없어. <laughs> 둘 중에 하나라도 있어야 되는데 <laughs> 둘 다 없어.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이기겠어요, 세력들을. 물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은 둘 중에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드려야 되는 거죠, 시간을. 물론 고점부터 사면 안 되죠. 아주 고점부터 사면은. 포스코 그거는 완전히 문제가 있는 거죠. 타점은 딱 정해져 있는 거고 그 타점에서 들어갔을 때 얘기하는 거죠. 그러네요. 결국은 미니 특강이 아니었네. 네, 도움이 되셨다면 별풍 <laughs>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이 있으면 물어보시고요. 그리고 종목도 그러니까 그런 게 뭐냐면 종목을 한두 종목만 들어가니까 그런 거죠. 그것도 욕심이죠. 한 종목에서 승부 보려는 게. 종목도 여러 종목 들어가고 분할도 이런 식으로 했다면은 절대로 절대 이 완전히 원칙이 분할 매수, 그 다음에 기본이잖아요. 분산 투자. 분산 투자 안 하고 아무리 좋은 종목도 한 종목 몰빵하면 절대 안 돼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종목을 매수하는 건 그물이에요. 그물. 어떤 종목이 갈지는 모르죠. 그래서 제가 계좌를 종목으로 보라는 이유가 그거죠. 계좌를 종목으로 안 보고 한두 종목만 매수하면 당연히 안 되죠. 그러니까 일단은 세력들이 평단가를 맞춰서 수익을 내고 나오기 때문에 시간하고 돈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할 수가 없어요. 세력들을 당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잉크 코리아 올리네요. 세력들을 당하려고 하지 마시고 일단 실력을 기르세요. 실력을. 이번에 다음 달부터 하는 스윙 강의 때 스윙에 제가 신세계를 보여드릴 거거든요. 훈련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하시는 분들은 아, 이래서 내가 수익이 안 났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눈 감고 해도 이런 거였으면은 뭐 눈 감고 해도 됐겠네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콜럼버스의 달걀이죠 여러분들. 몰라서 못하는 것도 있어요 분명히 주식에는. 아, 이것만 알면 할 수 있었던 거를 이러면서. 금양이요? 금양은 두 번 파동이 나와가지고 그렇긴 한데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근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시간이. 저는 제가 세력이라면 한 번은 더 올릴 것 같아요. 적어도 여기까지는. 워낙 센 테마기 때문에 2차전지는. 뭐 리튬 같은 경우는 리튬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얘네 눌러주는 게 더 이상하죠. 떨어졌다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잖아요. 리튬 가격. 두 달 만에 두 배가 올라갔다 그러는데 지금. 그럼 2차전지는 리튬 없어서 지금 못하고 있는 거고, 상부 올리네 또 막판에 없어서 못하고 있는 거고, 배터리 수요가 요게 떨어진 게 지금 중국이 별로 안 좋다, 수요가. 전기차 수요가 급감했다. 그래서 떨어진 영향도 있을 거예요. 근데 중국만 뭐 적인가요? 뭐 2차전지는 어차피 저런 건 중장기로 그냥 떨어질 때마다 사는 것도 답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단가를 오히려 낮춰서 크게 수익 낼 수가 있죠. 저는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리튬은. 재밌는 거 하나 간단하게 알려드리면은, 이게 다시 올리려면 세력들이 한번 이렇게 급등했잖아요. 첫 번째 파동이 나와요. 다시 올리려면 문제가 뭐냐면 매집을 다시 해야 돼요. 매집을. 근데 두 번째 파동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한 달 정도 떨어뜨리고 바로 올렸다. 그러면은 세 번째 파동이잖아요. 지금 세 번째 파동에서는 다시 올리려면은 이게 두 배가 걸리는 거죠. 안 나가면, 나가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더 떨어뜨리는 거예요. 금양 같은 경우는 제가 분석했을 때는 이게 수상하거든요. 이게 여기서 이제 나가게 하려고 딱 하는 거고, 지금 매물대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 매물대 밑으로 떨어뜨리는데 이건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고, 떨어뜨렸다 다시 올리는 걸 보면 <laughs> 매물대 밑으로 떨어졌다 다시 올리는 걸 보면 이거 지금 매집 중인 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쌍바닥 찍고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세 번째 파동이기 때문에, 여기가 첫 번째 파동이었고 두 번째 파동이고 세 번째 파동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거죠. 시간이. 이런 데서 털리는 경우가 많죠. 내가 세력이라면을 항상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세력이라면 저기서 그냥 안 끝낼 것 같은데, 저 좋은 거를 한 번 더 해먹지. 아따, 우리 산업도 이것도 뭐 더 갈 것 같은데. 신고가 오늘 찍었네. 11%. 슈팅이 제대로 아직 안 나왔잖아.